아휴.
얘들아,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. 이 특정한 그래프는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P점을 지난다 라고 돼 있죠. 이게 뭔 소리일까? 응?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P점을 지난다? 자, 그 얘기는 뭐냐면 A에 관한 항등식을 한번 만들어봐 라는 거예요. 맞습니까? A에 관한 항등식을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냐면, 잘 봐요. 지금 이 식을 내가 y를 왼쪽으로 넘겼습니다. 요렇게. 콜? 아, 이상해?
아니.
아니죠? 자, 그러면 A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묶어봅시다. A 앞에 뭐가 들어갈 수 있어요? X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죠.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놈들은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지. 자, A에 관한 내림차순을 적으면 이 식이 성립하죠. 맞아? 자, 그 얘기는 뭐냐면 A 값에 상관없이 항상 이 식이 성립하는 x, y 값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. 그건 뭐예요? 난 얘도 제로로 만들고 얘도 제로로 만들어라 라는 거예요. 이건 쉽게 말하면 A의 값에 관계없이가 뜬 순간 A에 관한 항등식을 만드시오라는 문제로 그냥 이해하면 그만이에요. 알겠죠? 그럼 그런 x, y 값이 뭐가 있어요? 그럼 이게 x가 얼마여야 돼요? x가 일이면 y는 마일이면 돼요? 그죠? 즉 x가 일이고 y가 마일인 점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무조건 식이 성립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. A 값이 뭐가 됐건 상관없이. 이거 이해됩니까? 어, 따라서 그, 그 얘기 뭐냐면 이 식은 x에다가 일, y에다가 마일을 집어넣으면 무조건 성립한 애가 되는 거예요. 콜? A랑 상관없이. 따라서 이 점을 무조건 지난 애가 되는 거지. 이해됩니까? 음, 따라서 무조건 지나가는 그 P점은 바로 일, 마일이라는 좌표가 된다는 거죠. 자, 근데 이 점 P가 이차함수의 꼭지점일 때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를 모두 구하시오. 야, 이거 뭐 말이, 말이 긴데 이 두 줄 있지? 이 두 줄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예요? x절편 구해. 이거예요. 목이 길게 써야 되니? 그쵸? x축과 만나는 x 점의 x좌표는 x절편 말하는 거잖아. 그렇죠? 자, 그럼 제가 꼭지점이다 라는 거면 식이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제가 꼭지점이면 이거 지우고 다시 풀자. 그럼 이렇게 뭐 바로 이렇게 적으면 그만이잖아. 이거 뭐 어려운 문제도 아니네. 자, 꼭지점이 저놈에 나오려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일이면 되죠. 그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 뭐 건드릴 것도 없죠? 그지? 그럼 요 놈이, 요 놈의 그래프가 분명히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. 여기가 꼭지점이 일, 마이너스 일, 여기가 꼭지점이고 뭐 어떻게 지나가는지 나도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지나가서 칩시다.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는 요 점과 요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죠.
그지? 그럼 뭘 구하라고 해요? 오늘의 온도가 영 도인 순간 구하라고 한 거랑 똑같죠? 어, 난 얘를 영으로 잡으면 두 개 x값이 나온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거 전개하면 x의 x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돼서 두 개 x절편이 영하고 이가 나온다는 거죠. 됐습니까? 그럼 사실 정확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지. 됩니까? 음, 따라서 영과 이 이렇게 적으면 된다는 거지.
X 좌표면은 영 콤마 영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?
아.
이렇게 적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자, 지금 문제에서 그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가 아니라 x좌표만 구하시오라고 했죠.
음,
어. 사실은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. 얘들아, 만약에 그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만약에 나왔으면 나 뭐라고 써야 돼요? 영 콤마 영과 이 콤마 영이라고 적어줘야 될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문제에서 x좌표를 적으라고 했기 때문에 영하고 이만 적으면 된다는 거예요. 됩니까? 이런 것도 만약에 서술형에 나왔어. 그럼 내가 답을 이렇게 실수로 적었단 말이야. 감점 시킬까 안 시킬까? 선생의 재량에 달려있어요. 어. 선생이, 어, 선생이 요거를 용납을 하면 안 시킬 수도 있는데 엄밀히 수학적인 의미로만 바라보면 감점이 되는 게 맞습니다.
오 번 하나 다 시키면
x좌표를 구하라고 했는데 다른 걸 구한 거예요. 그렇죠? 엄밀히 따지면. 그죠? 되게 사실 되게 치사한 부분이긴 하죠. 정확히 구한 건 맞는데 이런 거는 싹싹 가서 비세요, 그냥.
이러다.
알겠죠? 싹싹 비세요. 이렇게 적어줘야 됩니다. 넘어갑시다.